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은 교과서 산책인데요. 교과서를 더 재미있고 더 효율적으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볼 교과서는 NE능률의 영어 독해와 작문이에요. 이번엔 4과 두 번째 본문을 볼게요. 4과 Reading 2 배경 지식은요. Food waste, 음식물 쓰레기 관련된 환경 문제를 이렇게 쭉 제시하고 있죠. 정리를 잘했습니다. 자, 두 번째 본문은 An interview with the creator of an Earth-saving app 이라고 그래서 지구를 구하는 앱의 개발자와 인터뷰를 나누는 거네요. 지금 화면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개발자가 만든 앱이 그 식당마다 남는 음식이 있잖아요. 그럼 그 남는 음식을 파악하고 수거해서 그 음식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 잔반을 없애면 음식 쓰레기를 줄이니까 환경 보호를 하고, 음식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그 음식을 제공하니까 착한 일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이 본문에 이 그림에 잘 정리가 되어 있죠. 우리가 스마트폰의 앱을 많이 쓰잖아요. 그 스마트폰 앱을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데 선용하는, 그래 좋게 쓰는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죠. 도움이 많이 되겠더라고요. 자, Reading Map에서 지금 읽은 내용을 정리를 쭉 해보는 거고요. 역시 자기만의 주제문을 쓰는 거죠. 그 단원마다 두 번째 본문을 마치고 나면 Reading Wrap-up이라고 해서 그 단원에서 읽었던 두 개의 본문을 연결하고 또 확장시키는 활동을 하잖아요. 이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그 해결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본문의 내용에 근거해서 한번 정리를 또 한번 해보는 거죠. 그리고 비판적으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여기서는요, 우리가 보존할 필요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의견을 나눠보는 거예요. 표현과 어법은 넘어가겠습니다. 영어 실력뿐 아니라 수능 준비하는데도 도움이 되게 정리를 잘했어요. 자, 이제 글쓰기입니다. 이번 글쓰기에선 이메일인데요. 제목이 A Request Email About an Environmental Problem, 환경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요청하는 이메일입니다. 이런 이메일 알아두면은 도움을 많이 받겠죠. 이제는 우리가 해외 직구도 많이 하잖아요. 그럼 해외에 어떤 요청하는 이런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데, 그런 실생활의 쓰임에 있어서도 여기에 제시된 글쓰기가 도움이 많이 되겠더라고요. 자, 이렇게 글을 쓰고요. 이번 단원은 culture입니다. 그 전 세계에 있는 문화를 두루두루 살펴보는 그런 섹션을 마련을 했고요. 제목이 Digital Heritage and Cultural Conservation이라고 해서 디지털 유산과 문화의 보존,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디지털로 우리가 문화유산을 관리를 잘하고 또 보존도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박물관 가면 요새 이런 시도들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많이 접하는 그런 디지털 기술을 이렇게 문화 보존에 적용해서 소개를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4과를 다 살펴봤고요. 아무쪼록 이 영상이 교과서를 활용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길 기원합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